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의 코인 시아코인이고요. 제가 이전에 9원 때부터 제가 추천을 드리면서 지금 현재 100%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면서 상승을 하고 있죠. 중간중간에 눌림목은 있었지만 눌린 자리에서 큰 반등이 계속적으로 나와주면서 추세를 강하게 이끌어가는 모습입니다. 지금도 비트코인이 눌리고 있지만 자리를 굳건하게 지켜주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하락으로 인해서 이제 지금 횡보를 하면서 여기서 힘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아코인 지금부터 이제 현재 방향성과 앞으로의 전망 알아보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요즘 코인 시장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하지만 막상 코인판 들어와 보니 왜? 내가 산 코인은 오르지도 않고 저쪽 건너편 코인 룸 네트워크는 한 달 만에 1200%, 가스 코인도 똑같이 1200%라는 경이로운 상승률을 보이면서 막상 사고 싶어도 이게 또 너무 오른 상태라서 매수하기 두려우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차트를 보고 코인을 선점하실 수 있도록 저 트레이더 제이를 사랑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여러분들도 직접 매매하실 수 있도록 직접 제작한 차트의 정석 이북을 선착순 100분께 드리겠습니다. 직접 보고 공부도 하시면서 유료 리딩방 가입하실 필요 없이 직접 물고기를 잡는 방법 상세하게 담았습니다. 영상 하단에 010-8497-2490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차트의 정석 이북도 받아가시면서 단기 급등 정보 매번 문자 받아보시고 100% 무료로 소통방 입장하시면서 저 트레이더 제이의 관점을 공유받으시면서 소통 가능하십니다. 금전적인 요구 100% 없습니다. 편하게 문자 주시면서 내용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이틀 전인 12월 18일에도 구독자분들 중에서 매수하신 분 있어서 제가 세이코인 영상에도 추천드렸던 코인이죠. 이렇게 매수 목표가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분도 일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이렇게 짬을 내서 하시고 수익을 보셨습니다. 영상에서도 제가 언급을 해드렸지만 이렇게 실시간으로 소통하시면서 언제든지 종목 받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대응을 항상 강조드리고요. 이 부분 금전적인 요구 없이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100% 다 받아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편하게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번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이 모든 혜택 다 받아가실 수 있고,
자, 이어서 오늘의 종목 시아코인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10월달 이후로 일단 1차적으로 한번 시원하게 상승을 해주면서 눌리는 구간을 한번 만들어줬죠. 눌리고 나서 한 파동 더 올려주고 지금 이 구간만 하더라도 약 360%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절반인 지금 100% 이상의 수익을 저희 구독자분들도 이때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여기서 추가적으로 가져가고 계시고요. 시아코인 이전에도 다른 코인들로 수익을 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굳이 안 봐도 되는 부분이죠. 지금 이미 수익 보신 분들도 많으시고 단기적으로 장기적으로 계속 분할로 익절을 하면서 이제 나머지 부분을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수 못하신 분들 이제 눌려주는 자리 잘 지켜봐야겠죠. 이런 자리에 타점을 잡아서 제가 매수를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대응을 해야겠죠. 지금 현재 구간에서 계속 버티고는 있지만 여기서 잘 간다고 매수를 해서 올라가면 괜찮겠지만 떨어지게 된다면 결국에는 이런 자리 깨지고 나면 다시 손절을 하고 물리는 현상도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리는 잘 지켜주지만 이런 뒷자리를 확인하고 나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받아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게 제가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직접 준비한 세력 분석 자료, 매수가부터 매도, 목표가, 단기부터 중단기 타점까지 전부 이 자료 하나에 다 담았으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더 이상 투기가 아니라 투자를 목표로 해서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앞으로의 불장 대비 여러분들 시드 크게 늘리시면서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은 간략하게 이 비트코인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앞으로의 대응 전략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지난 10월달 이때가 비트코인 ETF 가짜뉴스 그걸로 인한 펌핑 이후로 이제 지속적인 추세를 만들어주면서 48,000불까지 좀 더 올라서 49,000불까지 오르면서 3개월간의 상승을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약 3주 가까이 조정을 받으면서 지난 10월 이후로 쭉 상승을 하면서 고점을 높여주고 12월부터 이제 발생이 되었던 하락 divergence 첫 번째 나오면서 이때부터 조심을 했어야 됐죠. 그리고 2차적으로 또 한번 고점을 높이면서 하락 divergence를 일봉인데도 중첩을 시키면서 뜨자마자 바로 이렇게 하락을 발생시켜 버리는 그런 상황을 연출했죠. 한 차례 ETF 승인으로 인해서 상승은 해주었지만 그래도 꽤나 강했던 제가 이번 구간 마지막이라고 했던 48K 찍어주면서 이제 하락을 했죠. 지금 뭐 FTX, GBTC 매도로 인해서 하락을 했니 마니 뭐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사실상 차트가 이미 선행이죠. 차트가 이미 만들어졌는데 뉴스는 세력들이 바보도 아니고 차트를 먼저 그리지 뉴스를 먼저 내보내겠습니까? 뉴스를 당연히 먼저 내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매직 구간 동안 거래량을 터뜨려 주면서 거래량은 낮아지고 차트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거래량을 터뜨려 주면서 지속적인 하락을 만들어줬죠. 근데 정말로 세력들이 내릴 거였으면 저 정도 물량을 던진다면 35,000불이 아니라 3,500불까지도 한 방에 떨어뜨릴 수 있는 게 세력의 힘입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일단 그렇게 동반되지 않은 상태에서 여기서 한번 더 떨어졌죠. 이 뒤에서 조금 더 떨어주고 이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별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divergence가 뜨면서 일봉상 이미 중심선은 내려가고 결국에는 추가 하락이 발생이 될 거다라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일단 이렇게 내릴 수 있는 거는 여기서 이미 한 번의 차트를 15분 만에 비트코인을 약 15%를 올렸던 바로 이 자리, 비트코인이 무슨 장난감도 아니고 알트코인도 아니고 비트코인인데 이만큼을 한 번에 올릴 수 있는 힘을 보여줬잖아요. 그 힘을 보여준 이후로 이렇게 상승을 했고, 만약에 여기도 똑같이 그런 힘을 보여준다면 더 가파른 하락도 당연히 구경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가파른 하락 이후에 횡보자리를 만들어주고 상승, 여기도 똑같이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프랙탈 관점으로 본다면 이 구간, 이 구간 다 비슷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물론 여기는 한 번 더 올려쳤다라고 볼 수 있겠고, 대부분은 한 번 올리고 조정을 받고 대부분 double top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여기는 한 번, 두 번, 세 번 만들면서 더 가파른 하락. 하지만 여기서 이제 진짜 중요한 구간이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과매수가 있으면 과매도도 생길 거고, 우리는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당연히 팔고 여기서 팔더라도 이 구간 기다렸다가 내려올 때 다시 이런 구간에서 다시 사서 다시 이런 구간에 팔면 되는 겁니다. 수익이 중요한 거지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파냐 정확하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수익만 계속 볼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디서 사도 상관이 없는 거죠. 그 구간 제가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본격적인 alt 추천은 이제부터 제대로 해드릴 거니까 현금 확보 잘 하셔서 이번 불장 졸업하실 수 있게 저 트레이더 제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실 구독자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시드 지켜드리면서 불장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제가 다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두 달간의 기나긴 횡보 끝에 상승 추세를 만들어내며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날봉상 ascending triangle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은 어느덧 작은 추세 속 삼각수렴을 형성하면서 추세의 반전을 다시 노려보는 자리를 형성했는데요. 큰 추세상 아직 하방으로 갈 여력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대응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코인 시장은 굉장히 트렌드가 빨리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장투와 실제 장투는 매우 다르죠. 그 안에서 사이클이 돌아와서 꼭 그 상승분을 챙겨가는 세력들과 정보력을 바탕으로 하는 코인 소수의 투자자들이 대부분 저점에 매수해서 고점에서 개미들을 털어가죠. 이번에 가장 핫했던 코인 여러분들 아시나요? 단기간에 1200%의 상승을 이루어냈던 룸 네트워크 아니면 가스, 이 코인들은 지난 하락장 동안 세력들의 꾸준한 매집을 통해서 나온 스몰 캡 코인 중에 큰 시세 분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진짜 메타는 바로 솔라나 같은 코인과 아발란체 같은 기술력이 좋은 코인들, 그리고 생태계에 관련된 코인들 중 밈코인이 현재 굉장히 핫하게 움직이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현재 대부분 코인들이 상장할 때 항상 나오는 퍼포먼스, 업비트 빗썸에서만 거래하시는 분들은 해외에서 시세 형성이 되고 상장이 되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대부분 내가 산 코인은 왜 오르지 않을까, 이런 부분을 이제 고민만 하시지 트렌드의 흐름을 파악하지 못한 채 나는 나이가 많아서 코인을 몰라서 해외 거래소 써본 적이 없어서 못하겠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업비트에 새로 상장한 미나코인, 그리고 이번에 코인원 거래소에서 상장한 봉크코인, 이 코인이 도지코인 이후로
밈코인으로 한국에서 유명한 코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상장된 가격과 해외에서 그동안 올렸던 가격 여러분들은 확인하셨나요? 대부분 제2의 도지다 하니까 따라서 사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지금 현재 해외 거래소에 이렇게 상장이 많이 되어 있고 메이저 거래소인 바이낸스, 바이비트, 게이트아이오, 코인베이스까지 이렇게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음은 분명히 이유가 있겠죠. 이미 23,000% 이상 상승을 한 시총 50위권까지 들어온 이 코인을 정확한 시세 형성도 모른 채 사신다면 그건 더 이상 투자가 아니라 투기가 아닐까요? 보통 마트에서 인터넷 쇼핑에서 물건을 구매할 때는 최저가 이것저것 따져보고 사실 텐데 왜 투자에 있어서는 그저 유행으로만 따라가려고 하는 걸까요? 이 본질적인 해결 방안을 제가 직접 들고 왔습니다. 저 트레이더 제이는 2017년 불장 박상기의 난, 그리고 은성수의 난, 2021년 5월 부따빔, 그리고 지금 시장까지 살아남으면서 그동안의 트렌드 분석, 실질적으로 코인은 본질적인 기술력이 있는 이더리움이나 에이다, 아발란체, 솔라나 이런 코인들도 있지만 트론같이 저스틴 선이라는 마케팅의 천재, 도지코인 같은 밈코인을 선동하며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일론 머스크처럼 이런 힘이 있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본인이 산 저점의 코인을 개미들의 힘이 있어야 큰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마케팅을 잘 활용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와 같이 미리 이런 코인들 우리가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모두가 아는 코인은 세력들이 쉽게 개미들을 태우지 않을 겁니다. 저는 이런 트렌드 파악을 모두 한 뒤 이미 새로운 코인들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포트폴리오에 구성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분석한 자료 아낌없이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이상한 사기꾼들처럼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것만 눌러주시고 저 트레이더제이를 사랑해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 실시간으로 바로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월드코인, 업비트에는 없는 코인이라 대부분 시청자분들이 모르고 그냥 넘어가셨을 텐데요. 우선 영상 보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 월드코인 내용 짚어드리면 바이낸스 차트만 보시더라도 똑같이 상장을 하고 올리는 모습, 아직까지 추세를 흘려가면서 지금 올리고 있죠. 이슈는 있었지만 추세는 꺾지 않겠다, 그러나 의지가 보이는 그런 차트고요. 지금 여기서 뚫어만 준다면 이 꼬리까지도 남지 않았다. 이제 앞으로의 대응이 되게 중요한 시점이죠. 이게 시총도 작은 코인에다가 시장까지 받쳐주면서 상승을 하게 된다면 14년도에 이 메이저 코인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코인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하루 만에 70%
약 이틀 만에 80% 가까운 큰 수익률을 만들어냈고 지금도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는 패턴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 실시간 소통방 이용하시는 분들, 구독자분들, 그리고 문자 받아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이미 수익을 내시면서 또 새로운 포트폴리오 구성에 맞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 중에 단기적인 타점, 중단기적인 타점 같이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가끔 영상에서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이 영상에 올라가기 전에 미리 받아보셨다면 좀 더 좋은 구간에서 매수를 받아보실 수 있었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지금 현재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 제가 준비한 몇 가지 히든 종목들 아직 더 준비가 되어 있고 24년 불장 전에 구독자님들 시드 늘리면서 불장 때 제가 전부 졸업시켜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 하나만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는 소통방 참여하시면서 구독자분들 한 분 한 분 받아보실 수 있는 문자 매번 나오는 단기 타점, 장기 타점, 포트폴리오 구성하실 수 있도록 문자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저는 트레이더 제이였고요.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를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